자, 창원 공단 아재 이번 주는 혼자 급하게 안 끌고 올게요. 자, 일, 삼, 구, 육, 이, 오, 사, 꽝. <laughs> 딱 끌어볼게요. 좋아. 걸리려나? 칠, 육, 삼, 이, 오, 구, 팔. 오, 혼자 하니까 막 다 꽝인데. 자, 세 번째. 오, 일, 칠, 팔, 사, 이, 육. 오, 세 번째도 꽝. 자, 네 번째. 일, 오, 일. 그랬어요. 드디어 그랬어. 오 분 없어지고, 이천만 원, 일만 원, 오천 원, 이천만 원, 천원, 일천 원, 사천 원. 나쁘지 않아. 자, 각각 사, 팔, 오, 일, 육, 칠, 구. 아, 아직까지 천원입니다. 천 원. 심각하네, 이거. 이, 삼, 구, 육, 팔, 사, 칠. 오, 오늘 진짜 장난인데. 팔, 사, 칠, 삼, 이, 구, 일, 사. 그랬어. 자, 이천 원. 육, 일, 팔, 칠, 이, 오, 구. 와, 진짜 안 걸리네. 좋아, 다음. 삼, 오, 이, 사, 삼. 자, 구천 원, 삼천 원. 아, 칠, 구, 오, 일, 이, 삼, 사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오, 삼, 일, 칠, 오. 오천 원. 좋아. 지금까지 팔천 원. 구, 칠, 사, 이, 육, 팔, 오. 자, 또 갈까, 갈까. 팔, 이, 팔, 천 원, 구천 원. 칠, 오, 삼, 육, 팔, 일, 구. 자, 삼, 구, 육, 일, 사, 팔, 삼. 만원. 나쁘지 않아요. 저는 육, 사, 일, 칠, 이, 삼, 팔, 꽝.
육, 칠, 오, 이, 삼, 구, 팔, 꽝. 엄마야. 자자자자자. 이, 이 걸렸고, 구에 오천 원, 칠에 일만 원, 사에 이천만 원, 삼에 오백 원. 아, 천 원일 가능성이 다분하네. 자, 천 원. 두 장 남았다. 팔, 오, 삼, 육, 칠, 사, 일. 아, 이제 걸리나 진짜. 자, 마지막 사, 구, 칠, 일, 오, 팔, 육, 꽝. 아따. 자, 천 원짜리 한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, 만천 원. 빠빠이. 다음 주에 걸리겠습니다.